포스터를 만들면 포스터에 붙일 수도 있고 그거를 QR코드로 만들어서 홍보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시작 누르면 홍보할 틈이 없고 만들어서 방송하는 도중에 홍보를 해야 되죠. 불편하죠. 그래서 보통은 방송을 내가 할 거면 적어도 하루, 뭐 일주일 전에 한 사람들이 이제 일주일 전은 아무나 못하는 게 구독자 수랑 그런 것도 관련이 있어서 보통은 이틀 전인가에나 예약 걸 수 있나 그럴 겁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예약 걸고 주소 공유해서 홍보 다 하고요. 언제 보러 오세요. 그 다음에 장비 점검 아주 중요하죠. 먼저 테스트를 하셔야 되겠죠. 생방송을 안 하고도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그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. 비공개로든 뭐든 방송을 하고 다른 기기로 잘 나오나, 소리는 나는 이 마이크를 찾는데 내 마이크가 아니라 여기 있는, 그럼 미리 다 점검해보고.